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와, 여기 들어오기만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들어올 수가 없으니 짐빵을 제가 볼 때는 한 100에서 200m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쓰레기봉지를 연천군에서 가져왔는데 주변에 보시다시피 쓰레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입질도 없네요. 쓰레기도 없고. 하늘이 그냥 봤을 땐 별로 안 예뻤는데 해가 이제 질 무렵이 되니까 와, 양떼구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게 어디까지야? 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 연천 쪽을 돌아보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늦잠을 잤어요. 오늘 5시에 알람을 맞췄는데 지금 8시 정도 됐습니다. 빨리 이동해서 좋은 포인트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주 연천 지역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약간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그런 포인트로 가고 있는데요. 빨리 도착하고 싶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는데 포인트로 보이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거든요. 차를 돌려서 나올지 잘 몰라서 일단은 걸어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네, 내비하고는 다르게 지금 끝까지 걸어서 진입을 해봤거든요. 물이 아예 없고 <laughs> 그냥 막혀 있네요. 저는 다시 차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빠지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진흙탕하고 올해는 좀 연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도 차가 안 들어가길 잘했습니다. 저쪽에 들어갔으면 좀 미끄러지고 좀 곤란했을 텐데 다음 포인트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나가는 길에 다리가 있는 곳에 좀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이쪽에 소방대원 한 분이 계세요. 그래서 말씀을 잠깐 나눴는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유속이 상당합니다. 상당히 유속이 많고 유량이 많아졌다고 위험하다고 낚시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지금 강변이나 천에서는 낚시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둠벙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주말인데도 이렇게 나와 계시네요?
네. 주말에 아무래도 좀 찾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잠깐 용못에 왔는데요. 와, 여기 수초나 낚시 여건이 상당히 안 좋아진 모습이네요. 지금 한 분 낚시하고 계신 것 같고요. 부유물하고 그다음 수초가 아래에 좀 빼곡하게 있는 모습입니다. 낚시하시는 분 한번 잠깐 말씀 좀 나눠보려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수심이 너무 나오네.
한 2, 3m 나와요?
2, 3m 말도 안 해요.
물이 꽤 찼구나.
배수 낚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저 대낚시인데.
대낚시는 자리라고 여기 하나 있네.
<laughs>
수초 작업 하려도, 아유, 귀찮아요.
예, 아유, 못할 것 같은데요?
귀찮아.
아니, 저기 강변을 돌아다니다가 해보려고 했는데 소방대원들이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예, 그때로 하지 말래요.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용못 왔더니.
지난번 요 사람이 향어하고 42cm 한번 잡았더라고.
붕어요?
예.
와.
원래 낚시꾼들 그렇잖아요? 그냥 흘리나 오는 거지, 뭐 낚시하러 하루 시간 때우러 온 거지.
예. <laughs> 그쵸? 예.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네, 포인트 거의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낚시가 좀 어려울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서 오늘 유속이 정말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왔는데 차량 통제가 지금 막혀 있거든요. 한번 가서 소리도 들어보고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눈으로 봐야 낚시를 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 텐데 한눈에 봐도 유속이 장난이 아닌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차가 여기 한 대가 있네. 원래 그 전에 제가 안내를 했을 때는 저쪽에까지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서 저쪽 포인트랑 이쪽 포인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딱 봐도 <laughs> 뭐랄까요, 그 강한 유속이 느껴지고 있어서 안 가봐도 되겠지만 살짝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여기까지 쭉 들어왔었는데 차량 통제를 막아놓고, 저기 차 주인이신 분인 것 같은데 루어 낚시하고 계시네요. 배스를 하시는지 아니면 쏘가리나 다른 걸 잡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물살이 강한데도 배스 낚시나 루어 낚시는 되나 보네요. 네, 루어 낚시는 두 분이 하고 계시네요. 그 대낚시는 가능할까? 당연히 낚시는 어려울 것 같고 상황이 한번 어떤지 보려고 왔는데, 여기가 또 의외로 유속을 안 타면 여기서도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쪽은 다 진흙탕인 상태고 쉽지는 않겠다. 다만 이쪽에 지금 둠벙이 하나 생겼어요. 신발을 지금 또 샌들을 신고 와서 들어가 볼까요? 와우. 진흙이, 오, 진흙이가 많네요. 여기가 잠겨 있었다가 물이 빠진 상태여서 그런지, 와, 여기 들어오기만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들어올 수가 없으니 짐빵을 제가 볼 때는 한 100에서 200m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꽤 괜찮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여기에서 낚시할지 말지 정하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도 있고요. 저 혼자서 낚시를 할 거니까 최대한 여기를 찜해 놓고, 아까 용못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일단은 철수. 화장실이 있네. 짜잔. 네, 점심 먹고 바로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짐빵거리는 150m에서 200m 정도 됩니다. 저쪽 기둥 있는 쪽으로 짐을 옮기고 낚싯대를 세팅하겠습니다. 날씨가 흐리다고 했는데 구름은 많지만 지금 해가 나오고 있어서 조금 버텨보다가 안 되면 파라솔도 쳐야 되겠네요.
바로 짐 꺼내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리 잡았고요. 유속이 오늘 상당히 심한 날입니다. 그래서 본류권 쪽에 길게 장대를 피는 게 아니라 지금 홈통으로 지금 나와 있는 유속이 없는 곳에 자리를 잡아서 이쪽 위주로 대편성하고요. 요 나무 여기 아래에도 지금 이렇게 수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의 수로가 있어서 이쪽으로 한 대 피고 이쪽에 주로 세팅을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옥수수 그리고 스피드 밑밥을 섞어서 일단 밑밥을 좀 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6대를 편성했고요. 좌측부터 24대, 44, 30, 32, 32, 38 이렇게 6대를 편성했습니다. 일부 찌들은 조금 올라와 있는데 좀 조정하면서 글루텐 한번 척해서 붕어를 한번 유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가 딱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지금 뒤에서 공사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저쪽 편에서 나는 그 어떤 공장 소음이 조금 나는데 낚시에 집중하면 별 큰 문제는 없지만 아마 녹음을 하면서 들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조금 소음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글루텐은 라이어의 스피드 글루텐, 그 다음에 딸기 덕용을 100ml씩 섞어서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쟀더니 이게 지금 제 집에 있던 녀석인데 수온이 대충 한 34도, 아까는 30도 정도였어요. 그늘에 있을 때는. 지금 햇빛에 조금 놔뒀더니 수온이 상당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붕어들이 쉽게 연락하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금 해가 져야 이쪽으로 미끼를 먹으러 오지 않을까. 하지만 저 멀리에서는 또 물보라가 일고 있다는 점이 조금 기대를 갖게 합니다. 와, 진짜 약간 힘줬거든요. 툭 하고 부러졌네. 약간이라도 이렇게 힘을 주면 안 되나 봐요. 진짜 약하게 줬는데. 제가 앉아있는 저쪽 편에는 더 움직임이 보인다. 그래서 장대를 피려고 했는데 네, 캠핑장도 있고 사람들의 웃음소리도 나고 풍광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아, 저쪽에 차량 금지만 안 됐으면 되게 명당 포인트로 인기가 많았을 텐데 지금은 저밖에 낚시를 하는 사람이 없네. 신기하네. 여기 길이 쭉 나 있어요. 원래 이쪽을 자주 다니던 분들은 아마 여기가 막혀서 상당히 안타까워 하셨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새물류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 와, 풍경이 끝납니다. 안녕. 자리에 왔습니다. 약 2km, 2.5km 정도 걷다 왔는데요. 나중에는 반대편에서 한번 진입해보는 작전을 한번 펼쳐 보이겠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입질이 없네요. 와, 오늘 유속이 어마어마합니다. 유량도 많고. 오늘은 쓰레기 봉지를 연천군에서 가져왔는데 주변에 보시다시피 쓰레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담을 게 없네요. 와, 여기서 낚시를 하셔도 쓰레기를 잘 치우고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입질도 없네요. 쓰레기도 없고. 하늘이 그냥 봤을 땐 별로 안 예뻤는데 해가 이제 질 무렵이 되니까 와, 양떼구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게 어디까지야? 오, 마지막 보루 어부는 나오겠습니다. 이거 놓고 안 되면 집에 가야죠. 뜯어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네, 9시 30분입니다. 정리 잘 했고요. 깔끔하게 정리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또 다음 좋은 포인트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낚시 시간이었습니다.